카카오톡 채널에서 연세대학교 공과대학 학생회 채널을 추가해주세요. 채널을 추가하면 웰컴 메시지와 함께 채팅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을 통해 궁금한 점들을 질문해주세요.
공운위에 어떻게 참가할 수 있나요?
공과대학 학생회 메일을 통해서 참관 신청해주시거나 과반 학생회장을 통해 참관 문의 주시면 확인하고 답변드리겠습니다.
공대 학생회는 어떻게 할 수 있나요?
이월 말에서 삼월 초에 신입 집행위원 모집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학우분들은 그때 지원해주시면 됩니다.
앞으로도 계속 카톡 채널로 운영이 되나요?
아니요. 추후 공과대학 학생회 웹사이트가 개설될 예정입니다. 웹사이트 개설 이후에는 웹사이트로 소통 창구가 바뀔 예정입니다. 새로운 소통 창구 개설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추첨을 통해 치킨과 커피 기프티콘을 드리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참여 방법은 Vector의 카카오톡 채널을 확인해주세요.